안녕하세요. 부동산 보안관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부산광역시 기장군 일광면 화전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용도상 자연녹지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숲속에 둘러싸여진 듯한 자루형의 토지 모습을 가지고 있는 물건입니다. 토지의 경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건물은 북서쪽을 바라보고 있으며 경계선 바로 옆으로 도로가 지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건물의 뒤편으로 넓은 국유지가 보여지는데요. 본토지 이용 시 유용하게 사용될 것으로 보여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본토지 주출입구에서 조금만 밑으로 내려가시면 하천이 보여지는데요. 현재 기장군에서 하천 정비를 시행하고 있으며 정비가 완료되면 일광 신도시에서 이어지는 산책길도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그럼 본토지의 상세 현황을 살펴보시겠습니다. 토지는 삼백팔십삼 평으로 지목은 대입니다. 다행히 주인분께서 지목을 대지로 변경을 해두셔서 별도의 용도 변경 없이 건축물을 바로 지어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은 십이 평 조립식으로 지어진 주택이면 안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주인분께서 정성 들여 설치하신 데크 및 테라스 등이 있어 이용하시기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위치한 곳에서 일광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오 분 정도 나가시면 진입이 바로 가능하시고요. 매매 가격은 십삼억입니다. 평당가 환산 시 약 삼백오십만 원 정도가 측정되는 가격입니다. 본토지의 추천 용도는 여러가지가 있을 수 있으나 창고형이나 애견 카페를 하시기에 적합해 보여집니다. 본 매물 바로 옆으로 현재 커피 전문점 및 전원주택들이 모여있는 모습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입 도로를 보고 계시는데요. 도로폭은 약 육 미터이고요. 큰 차들이 진입하기에 어려움 없어 보이는 폭입니다. 건물의 주출입구 북서 방향으로 나 있으며 건물의 양쪽으로 나무들이 에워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건물 바로 옆과 뒤편으로 여러가지 작물들을 키우고 계셨는데요. 관리를 너무 잘하고 계셨습니다.
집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진입 시 폴딩형 유리와 데크를 이렇게 설치해 두셨는데요. 주인분께서 직접 제작하셨다고 하시는데요. 정말 대단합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는 방 하나 거실 겸 주방 욕실이 있고요. 창고와 보일러실이 각각 있는 형태입니다. 전체적인 컨디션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본 토지의 구독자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직접 건폐율과 용적률을 감안하여 창고 형태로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단층 구조로 건평을 자연녹지 지역에 맞게 하여 칠십 평으로 건물을 난쳤습니다. 토지를 매입하여 여러가지 용도를 계획하고 계실 텐데요. 조금이나마 저희가 제작한 시뮬레이션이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이나 물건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부동산 보안관 김 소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